<laughs> 벽 보고 서 있어. 아아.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겨울왕국 울왕입니다. 오늘은 애니비아 강의 영상 하나를 준비해 봤는데요. 어떤 운영적인 강의보다도 사실 애니비아는 벽이라는 되게 특이한 스킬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스킬 활용에서 기본적인 활용 꿀팁 겸 강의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애니비아는 이 벽 스킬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숙련도를 되게 좌지우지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벽은 굉장히 보기보다 엄청 얇은 스킬인데요. 이 사소한 차이로 인해서 상대가 이렇게 뒤로 밀려지기도 하고 이렇게 앞으로 밀려지기도 합니다. 이 사소한 차이를 잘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마트 키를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레벨업 하면은 벽 길이가 길어지는데 이 벽 길이에 대한 정보도 스마트 키를 안 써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벽은 스마트 키를 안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제 라인전 때 애니비아 벽 꿀팁인데 이 벽이 마나 소모가 생각보다 큰 편이에요. 데미지가 아예 없는 스킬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라인전 때 너무 막 쓰다 보면 좀 마나가 고갈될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벽은 이제 특정 확실한 딜교각 아니면 갱홍 이런 거 아니면 라인전 때는 안 쓰는 게 좋고요. 그리고 3레벨 타이밍 때도 이제 QWE가 아닌 WR을 안 찍고 Q랑 E 두 개로 찍는 게 라인전의 힘을 훨씬 더 잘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라인전 한 4렙부터 이제 기본 콤보일 수 있는데 애니비아 Q가 빠지면은 되게 라인전 때 위험에 노출이 많이 돼서 이런 벽 E평 이 감전 딜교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제 주로 이런 딜교는 이제 제드나 뭐 사일러스, 카타리나 같이 이제 이동기가 있어서 애니비아가 Q를 먼저 못 쓰는 구도일 때 이렇게 벽 이 평으로 감전으로 감전 딜교를 함과 동시에 Q는 아껴놓는, 이런 식의 딜교 방법이 있고요. 이 벽이 생각보다 상대를 이렇게 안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맞추기가 어려워요. 이 벽이 워낙 얇은 스킬이라서. 그래서 일단 스마트 키를 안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의 무빙이 일관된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계속하면 이 벽을 제대로 맞추기가 힘들어요. 이게 벽이 생각보다 시전 시간이 좀 길거든요. 이게 보면은 바로 세워지는 것 같지만 해보시면 딱 느낌 올 거예요. 벽을 눌렀는데 한 0.5초 뒤에 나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의 무빙이 일관되는 타이밍 때 상대의 무빙을 약간 예측해서 이렇게 날려야 잘 이렇게 땡길 수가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스킬 내가 잘 쓰면 맞겠지 이런 느낌보다는 상대 무빙이 일관되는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CS를 먹는다든지 아니면 똑같이 도망간다든지 아니면 약간 일관되게 움직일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벽을 써주시면 된다. 이제 벽평이 감전 딜교도 있고, 이제 이동기가 없는 챔피언 상대로는 이제 Q 벽 1을 하죠. 이건 이제 Q를 날리고 무빙 치는 상대를 이렇게 벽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이제 맞추는 기술인데, 이것도 똑같이 상대가 일관된 무빙을 가져가야 Q도 맞추기 쉽고 벽도 밀어넣기 쉬워가지고 그런 각을 좀 연습하시면서 잘 체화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 Q 벽에서 이제 점멸까지 넣은 콤보가 이제 Q 풀 벽인데요. 이거의 장점은 뭐냐? Q 사거리보다 먼 상대한테도 Q를 맞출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보면 이제 Q가 안 맞거든요. 여기서 안 맞거든요. 네, 여기 안 맞죠? 근데 안 맞는데 이렇게 Q를 쓰고 풀 벽으로 이렇게 Q를 쓰고 풀 벽으로 이렇게 하면은 안 맞는 Q도 맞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상대가 Q가 워낙 멀리 있다 보니까 방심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방심한 상대에게 이렇게 Q를 이렇게 맞춰서 콤보를 넣을 수 있다. 그래서 Q풀벽 콤보도 있고요. 추가로 그 6레벨 이후에는 궁극기를 깔면 상대가 이렇게 밖으로 나가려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밖으로 나갈 때 이렇게 벽으로 다시 끌어들여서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궁 안에 있는데도 이렇게. 이런 벽보다는 궁 깔고 상대가 밖으로 나가기까지 기다렸다가 밖으로 나갈 것 같을 때 벽으로 당겨서 한 콤보 더 넣기. 이런 식으로 벽을 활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교전 꿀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미드 넓은 데서는 큰 의미가 없지만 이게 사실 1렙 벽만으로도 이렇게 지형이 다 막아지거든요, 정글 쪽은.
이렇게 이게 모든 지형 다 막을 수 있어요. 그 넓은 벽 아니면. 그래서 정글 쪽 교전을 할 때는 벽을 상대를 이렇게 끌어당기는 용도로 쓰기보다는 이렇게 앞쪽 지형을 이렇게 막아서 길을 퇴로를 차단한다는 마인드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상대 이렇게 나가면 여기서 상대 끌어들이려고 이렇게 쓰지 말고, 이러면 상대가 이리로 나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상대가 여기 있을 때 벽을 그냥 이렇게 세워버리는 거죠. 그럼 이제 상대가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그 W 아래부터 이 오브젝트 쪽 이 벽을 다 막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예를 들어 아타칸이 있다고 치면 이제 아타칸 싸움에서 이렇게 위쪽을 아예 다 막을 수도 있고요. 이쪽 아타칸이라 쳐도 여기서 이렇게 다 막을 수 있고요. 그래서 W4레벨부터 오브젝트 교전에서 이제 한쪽 길목을 완전 차단할 수 있는 그 힘이 나오고요. W5렙부터는 라인 컨트롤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수성할 때 되게 좋죠. 이런 식으로 막아버리면 상대 미니언이 이렇게 여기서 어물쩡 거리다가 나중에 들어오는데 그 상황에서 좀 시간을 버틸 수 있다. 그래서 W4레벨부터는 오브젝트 힘이 확실히 올라오고 W5레벨부터는 라인까지 막을 수 있기 때문에 E 다음 W를 선마하는 빌드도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대상혁식 쿨감템 트리로는 별로고 그냥 영겁 리안드리로 한방딜이 센 그런 구도에서 벽선마를 해서 변수를 좀 극대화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제일 어려울 수 있는데 끼는 각에 대한 걸 좀 보여드릴 건데요. 그 저번 영상에서도 나왔죠? 여기서 신드라를 텔 온 거를 이렇게 Q 맞추고 이렇게 벽으로 이렇게 끼게 만들어 가지고 잡는, 이런 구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 롤하는 사람들 특성상 예를 들어서 여기서 미드를 가고 싶다 치면 이렇게 미드 눌러놓고 가거든요. 그러면 이 최단 경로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최단 경로가 벽이랑 붙어서 가는 경로예요. 예를 들어 여기서 상대가 이렇게 최단 경로로 가면은 벽을 상대보다만 약간 위쪽에 세우면 무조건 껴집니다. 이렇게. 굉장히 끼기 쉽죠? 근데 이게 조금 어렵다 그러면 Q를 암흑시야에서 Q를 먼저 맞추고 스턴된 상대한테 W를 확실하게 갖다 대서 이렇게 끼게 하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확실하게 끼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이거에 대한 미드 라인전에서 꿀팁은 이제 상대가 여기 예를 들어 로밍을 가서 저는 이제 라인 푸시를 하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상대가 이 라인을 받아먹으러 오겠죠? 그럼 상대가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아니 그러니까 이쪽으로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일부러 약간 힘을 빼는 거예요. 뒤쪽 무빙을 쳐요. 그럼 이제 상대가 이렇게 올려 하겠죠? 이렇게. 그쵸? 이렇게 올려 하겠죠? 제가 살짝 빼니까. 그럴 때 이 끄트머리에서 이렇게 벽을 이렇게 쓰면 낍니다. 그래서 라인 미는 척을 하다가 상대를 끼게 하고 궁 끊고 여기서 이제 또 킬각을 보는, 이 끼는 각이 성공만 하면 5초 동안 스턴에다가 Q까지 연기하면 거의 8초 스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뭐 벽 관련 꿀팁 강의는 여기까지고요.